네, 안녕하세요. 10월 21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영상으로 올린 경기들은 결과가 좋지 않았고, 이제 메일링 서비스로 보내드렸던 짤츠부르크 경기나 이런 경기들은 그래도 들어왔고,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챔피언스리그 경기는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자료들을 모아서 취합해서 이후에도 이제 계속 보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이제 유로파랑 컨퍼런스 리그 경기가 많이 있는데요. 이 경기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글들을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메일링 서비스를 보내드려야 해서 이제 글들을 좀 취합을 해봤는데 굉장히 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정리해놓은 글들만 한 10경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10경기가 저배당은 없습니다. 다 2배 이상으로 지금 결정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배당이 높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메일링 서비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중에서 배당이 굉장히 높은 경기가 한 경기가 있습니다. 그 경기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들 중에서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갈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는 영상으로 이야기를 할 경기는 두 경기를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중에 한 경기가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아인트호벤하고 모나코의 경기, 그리고 이제 다른 한 경기는 따로 이제 픽은 없지만 좀 이변의 가능성이 좀 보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라는 의미에서 하나 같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두 경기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두 경기가 있기 때문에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아인트호벤하고 모나코의 경기이고요. 아인트호벤은 잘 아시다시피 네덜란드 클럽이고 모나코는 프랑스 클럽이죠. 그래서 이제 두 팀이 사실상 이번 유로파 리그 조별리그 1위를 결정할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나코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에서 이제 소시에다드 원정 경기를 치렀죠. 그래서 이제 경기를 치르고 왔는데, 소시에다드도 물론 프리메라 리그 팀이기 때문에 조별리그 1위를 할 가능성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인트호벤이나 모나코 같은 경우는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유럽 대항전에 나오던 팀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사실상 조별리그 1위를 결정할 팀들은 소시에다드보다는 아인트호벤하고 모나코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조 1위가 유력한 두 팀 간의 경기들이라는 시선에서 볼 때 오늘 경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는 오스트리아 원정 경기에서 4대1로 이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원정 경기를 치르긴 했는데, 원정 경기에서 이제 보통 대부분의 팀들이 조금 수비적으로 좀 물러서는 경향을 보이면서 역습 위주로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에는 유럽 대항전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제 좀 자신들이 좀 잘할 수 있는 거를 좀 극대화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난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에서도 보여주었다시피 뭐 꼭 홈 경기가 아니더라도 오스트리아 원정을 떠나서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래서 이제 오스트리아도 좀 공격하면은 뭐 지지 않는 리그 중에 하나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인트호벤의 화력에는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스트리아 원정 경기에서 이렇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정도면은 오늘 홈 경기에서는 아마 조금 더 상대를 만나서 더 공격적으로 나서지 않을까 하는 게 저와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을 쓴 네덜란드 그 베팅 회사 동료들의 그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에서는 도안리츠 결장하고 상가를 결장하고 토마스 결장하는데, 뭐 이 친구들 모두 지금 꽤 결장이 좀 지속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음 모나코 원정을 갔을 때보다 오늘 경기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임하겠죠. 왜냐하면 자신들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 경기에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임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이제 득점이 좀 많이 기대가 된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대팀 모나코를 살펴보면은, 모나코는 지난 경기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그 스페인 원정 경기에서 이제 1대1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에는 생각보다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나코가 프랑스 리그에서도 원정 경기에서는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스페인 원정 경기에서는 비교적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좀 조직적으로 살아나는 모습이 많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상대가 이제 홈 경기다 보니까 점점 이제 주도권을 잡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경기의 어떤 키를 이제 상대한테 점점 내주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모나코가 이제 원정 경기에서 전반전에는 조금 좀 공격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이제 득점에 성공하고 이러면서 좀 안정적으로 돌아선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좀 후반전에 수비적으로 돌아서면서 이 과정에서 이제 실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모나코가 오늘 경기에서는 과연 이런 전략을 한 번 더 가지고 나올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아마 아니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왜냐하면 지난 경기에서 넣고 잠갔다가 실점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특히 공격력이 굉장히 좋은 아인트호벤을 상대로 모나코도 아예 처음부터 수비적으로 임하던지 아니면 맞불을 놓던지 둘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선택을 하자면 이제 뭐 모나코가 뭐 수비적으로 물러서든지 아니면 맞불을 놓던지 어느 것을 선택하든 간에 아인트호벤 공격력을 감안하면 충분히 득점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그 아인트호벤 자체로도 이제 득점을 이제 극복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정도로 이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나코 같은 경우는 다시 돌아와서 그 스페인 원정 경기에서 사실 앞서던 경기를 무승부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승점 3점을 아쉽게 놓쳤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에서는 승점 3점을 가지고 조 1위의 원동력으로 삼겠다 이런 식의 그런 언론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나코는 오늘 경기에서 시디베, 그 다음에 파브레가스, 그 다음에 골로빈, 디아타 이렇게 결장을 하는데 뭐 이 친구들 모두 중요한 선수들이기는 하지만 뭐 제가 보기에는 뭐 큰 어떤 득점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득점에 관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왜냐면은 뭐 두 공격수들 같은 공격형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좀 결장한 지 좀 시간이 지났고, 수비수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팀에 아무래도 좀 주전 수비수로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결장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영향이 타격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득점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대충 아셨겠지만 그래서 이제 픽은 384번에 오버 1.70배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배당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이렇게 높은 걸 오히려 의심을 해볼 정도로 굉장히 배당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는 오버 갈만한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아인트호벤하고 모나코 경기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경기는 프랑크푸르트하고 올림피아코스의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픽은 따로 없습니다. 픽은 따로 없는데 전체적으로 이 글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쏠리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스탯이나 아니면 최근 결과들을 보시면 아무래도 프랑크푸르트 쪽으로 쏠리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전형적인 좀 개인적으로 이런 경기를 좀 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메일링 서비스에서도 제가 이제 픽이 없는 경기들 이제 좀 조심하시라는 의미에서 가끔 넣어드리는데 그런 의미로 이제 같이 썼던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일하고 그리스 클럽 팀들 간의 경기이고요. 프랑크푸르트는 유로파리그 그 지난 경기에서 벨기에 원정 경기에서 앤트워프랑 경기를 했죠. 그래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팽팽했습니다. 뭐 프랑크푸르트가 뭐 특별히 우세한 것도 아니었고 앤트워프가 특별히 우세한 것도 아니었고 두 팀 모두 거의 비슷한 공격 기회를 가지면서 좀 백중세의 모습을 좀 보여주었다가 페널티킥으로 이제 프랑크푸르트가 득점에 성공하면서 승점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입장에서는 원정 경기였음을 감안하면 아무래도 조금 소기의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승점 4점으로 지금 조별리그 1위를 노리고 있고, 오늘 경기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면 올림피아코스가 지금 선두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빼앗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는 오늘 경기에서 이제 몇몇 결장하는데 크게 결장이 비중이 있는 선수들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풀 스쿼드라고 봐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 프랑크푸르트가 아무래도 좀 많이, 안 그래도 프랑크푸르트가 지난 경기에서 의외의 승리를 거두면서 좀 신뢰감을 좀 보여주었다면, 이런 신뢰감을 바탕으로 이제 오늘 경기에서도 한 번 더 프랑크푸르트를 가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 이런 전형적인 경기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프랑크푸르트가 아무래도 지금 그 스탯을 보고 경기 결과를 보고 예상하는 것처럼 당연히 프랑크푸르트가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때, 이제 그럴 때 가끔씩 이제 발목을 잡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경기, 제가 이거는 특별히 어떤 데이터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없지만 스스로 이제 자멸하는 모습들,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게 당장 오늘 경기도 이어질 거라고 이제 보장할 수는 없죠. 당장 오늘 경기에서 이제 질 수도 있고 무승부를 거둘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좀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피아코스 얘기를 이제 좀 마저 더 해보면, 그 터키 원정 페네르바체 경기였죠. 그래서 이제 이스탄불 원정을 가서 3대 0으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올림피아코스가 원정 경기이긴 했지만 사실 경기 시작하면서 이제 득점을 바로 성공한 것이 사실 이 경기가 완승을 거둘 수 있었던 주요 원인이었다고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초반에 득점을 성공을 하면서 이제 페네르바체가 좀 홈에서 아무래도 승점을 가져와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좀 무리하게 나선 면이 없지 않아 있었죠. 그래서 이제 페네르바체 이런 면을 올림피아코스가 유럽 대항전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런 점을 잘 이용해서 이제 역습으로 그 득점을 더 성공시키면서 3대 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 전승 기록하면서 선두 기록하고 있긴 한데 아직 그 반환점도 돌지 않은 상황이라서 선두의 의미가 아직은 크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올림피아코스 같은 경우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 사실상 이제 다음 라운드 진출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올림피아코스도 일단은 조선두를 유지하는데 아마 총력전을 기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올림피아코스가 이제 좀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그 전략을 택하겠죠. 그래서 수비적인 모습을 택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데, 이 부분을 프랑크푸르트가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이냐라고 이제 판단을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는 프랑크푸르트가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올림피아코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 굉장히 좀 안정적, 왜냐면 그리스에서 계속 한동안 이제 수년 동안 좀 상위권에서 이제 위치를 하고 있었던 팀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수비적인 조직력이 좀 좋은 편이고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좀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도 좀 조금의 행운만 좀 받쳐준다면 충분히 오늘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제 올림피아코스 같은 경우는 그 유럽 대항전 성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정 경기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 지난 페네르바체 경기 이전에 경기 성적들을 보시면 홈하고 원정 경기에서의 경기력 차이가 굉장히 큰 편이었기 때문에 올림피아코스를 마냥 믿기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것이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승무패 모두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 모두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이런 경우에는 굳이 간다면 배당 높은 게 좋겠죠. 하지만 오늘 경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뭐 이런 경기들을 억지로 갈 필요는 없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좀 조심하자. 다시 말해서 이제 정배당을 생각하고 있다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제 글을 첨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방송용으로는 두 경기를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이 글을 이제 메일링 서비스를 보내는 대본을 그대로 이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경기가 많아서 아직 정리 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방송용 경기 두 경기만 따로 추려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유로파리그 경기는 이렇게 해서 방송은 마무리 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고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